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주일학교 어린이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네, 이 시간 찬양 드렸는데 우리 집에서 드리는 우리 어린이들은 가족들과 있으니까 큰 소리로 찬양해도 되고 율동도 같이 따라하면 더 좋겠죠. 우리 현장 예배를 드리는 우리 친구들도 찬양은 옆에 못하지만 함께 율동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어느덧 칠월이 다가오고 점점 날씨가 더워지는 여름입니다. 날씨가 덥고 또 학교에는 가지 못하고 밖에 나가서 놀 수 없어서 저희들의 마음은 우울하고 짜증이 많이 날 때도 있지만 오늘 하나님께 드리는 이 예배로 다시 한번 따뜻한 마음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저희들의 믿음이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특별히 오늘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더욱더 알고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제 예배에 모여 교회에 모여 함께 드리는 예배가 다음 주부터 시작하려고 합니다. 저희들 마음속에 믿음을 주시고 저희들이 혹여나 코로나에 그 감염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지켜주시옵소서. 예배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하실 성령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우리 <clears throat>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 이 목사님과 드리는 현장 예배에는 우리 육 학년 장성택 어린이와 그리고 사 학년 장시원 어린이가 그리고 우리 손기동 집사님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우리 집에서 드리는 우리 말씀교회 친구들도 사랑하는 가족도, 가족들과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오늘 말씀을 시작할게요. 우리 피피티를 볼까요? 오늘 설교의 제목은 영혼의 양식, 우리의 영혼의 음식이라는 뜻이고요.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이십칠 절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칠 절. 우리 화면에 같이 있으니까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썩어질 양식을 얻으려고 일하지 말고 영생에 이르도록 남아있을 양식을 얻으려고 일하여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줄 것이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자를 인정하셨기 때문이다. 아멘. 과학과 기술이 놀랍게 발전했어요. 우리의 핸드폰, 그죠? 스마트폰 안에는 사진도 찍고 또 카톡도 하고 검색도 하고 전화도 하고 알람도 있고 심지어 동영상도 봐요. 그리고 크게 보면 인간은 로켓을 타고 우주선을 타고 저 달나라까지 갑니다. 그런데 이렇게 과학이 발달했는데 아직까지 우주에서 생명체가 존재하는 곳은 지구밖에 없다고, 아주 좋은 망원경으로 살펴봐도 지구밖에 살아있는 생명체가 없어요. 우리 화면 한번 볼까요? 아름다운 지구 사진 보겠습니다.
그럼 왜 지구에는 생명체가 생겼을까? 지구에는 적당한 햇볕과 공기가 있고요. 무엇보다도 물이 있어서 생명체가 살 수 있어요. 자, 그럼 물어볼게요. 생명체란 무엇일까? 생명체는 작게는 눈에 보이지도 않는 작은 세포, 심지어 코로나 바이러스도 생명체예요. 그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크게는 하마, 더 크게는 코끼리, 바닷속에 더 크게는 뭐가 있을까요? 고래까지 말 그대로 살아있는 생명체들이 있어요. 여러분 질문입니다. 퀴즈예요. 성태가 생명체들의 생명체의 생물의 특징은 뭘 것 같아요? 살아있는 거, 그것도 맞고, 우리 시온이는 뭘 것 같아요? 움직이는 거. 어, 맞아요. 그런데 잘 들어봐요. 생명체는 살아 움직입니다 라는 말이 특징 중에 하나인 건 맞지만 다 모든 생명체의 특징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나무, 풀 생명체잖아요. 근데 식물들은 결코 움직이지 않아요. 혹시 성태기는 사과나무가 돌아다니는 거 본 적 있어? 사과나무가? 막. 아니면 시온아, 날씨가 좋다고 집 앞에 피어있던 코스나, 코스모스나 혹은 꽃들이 막 걸어다니는 거 본 적 있어? 없어요. 그래서 모든 생명체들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대표적인 것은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모든 생명체들은 무언가 먹어요. 아주 작은 미생물일지라도 물과 햇빛, 이산화탄소를 먹고요. 커다란 몸을 가진 우리들도 뭐 먹어? 밥 먹고, 피자 먹고, 퐁당 먹고, 삼겹살까지 먹어야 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인간은 다른 생물체처럼 단지 몸으로만 되어 있는 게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인간은요, 몸과 육체와 영혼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육체에 필요한 음식만을 먹어서는 건강하게 살 수 없어요. 몸은 건강해질 수 있어. 그런데 우리의 영혼도 무언가를 먹어야 돼요. 우리는 어떠한 생각, 착각을 하냐면 우리의 마음, 우리의 영혼은 아무것도 먹지 않아도 괜찮아요 라고 착각을 해요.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혼도 무언가를 먹어야 돼. 무슨 말일까? 자, 우리의 마음도 사랑을 먹어야 되고요. 관심을 먹어야 되고요. 기쁨을 먹어야 되고요. 우정과 행복이 필요한 거예요. 자, 생각해 보세요. 우리 사진 한 장 볼까요? 자, 무인도에 무인도에 예배 시간에 너무 태도가 안 좋아서 성, 아, 뭐, 목사님이 성태기를 무인도에 가둬버렸어.
근데 거기서 이십 년 동안 살라고 했어. 그러면 성택이는 혹은 시온이는 아니면 목사님이 산다고 하면 이십 년 동안 살아간다면 괜찮을까? 아니에요. 외롭고 그리움에 사랑을 먹을 수 없고 우정을 먹을 수 없기 때문에 내 마음이, 우리는 정신이 이상해 버릴지도 몰라요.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생각도 무언가 먹어야 된다고요. 혹시 아는 친구들 있겠지만 우리 나쁜 죄를 지으면, 범죄를 지으면 감옥에 가죠. 그리고 감옥에서도 정말로 못된 짓을 하면 독방에 가둬요. 독방. 자, 빠밤. 혼자 있는 방에 가두는 거예요. 그러면 독방에 가두는 가장 큰 이유가 뭘 거예요? 인간이, 사람이 옆, 옆에 있는 사람들과 또 누군가와 만남을 통해야 행복과 기쁨이 있는데 독방에 가둔다는 이유는 혼자 있다는 것은 가장 큰 고통이기 때문에. 즉 인간은, 우리의 마음은, 생각은, 영혼은 무언가 먹어야 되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몸에 필요한 음식물만 먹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영혼도 굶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용서, 사랑, 배려, 따뜻한 친절 그런 걸 모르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정신병자가 돼요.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우리는 악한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영혼에 필요한 음식들 중에서, 양식들 중에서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하고 가장 중요한 것이 뭘까? 바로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 말씀이에요. 피피티 볼게요. 같이 읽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썩어질 양식을 얻으려고 일하지 말고 영생에 이르도록 남아있을 양식을 얻으려고 일하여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줄 것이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자를 인정하셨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희들 음식을 위해서만 살지 말고 너희들 영혼이 필요한, 너희들 마음이 필요한 영혼의 양식을 먹어라. 그 영혼의 양식이 뭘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고요. 그 영원한 양식이 바로 설교 말씀이고 공과 말씀이었어요. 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바로 알고 믿게 되고 그 예수님을 알고 믿고 아름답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진짜 기쁨과 만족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알아야, 성경 말씀을 배워야 진짜 만족을 느낄 수 있는 거예요. 행복을. 근데 우리 친구들 솔직히 양심껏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그러한 영혼의 양식인 성경을 읽지 않아요. 물론 바쁘기도 합니다. 학교 끝나면 학원에 가야 되고요. 또 태권도도 배워야 되고 또 놀아야 돼. 또 숙제는 너무 많았어. 근데 사실 요즘처럼, 요즘처럼 코로나로 집에 있을 시간이 많은데 우리는 얼마나 많은 시간을 하나님의 말씀을 읽은 적이 있나요? 놀고 지루하다고 말하면서 오락하고 티비 보지만 하나님 말씀, 우리의 영혼의 마음의 양식은 먹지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착각을 해? 어, 공부하잖아요. 어, 공부는 있잖아요. 우리의 몸을 위한 거예요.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 가고 좋은 직장 가는 이유가 뭐야? 돈을 많이 벌어서 잘 먹고 잘 사는 것. 그건 우리의 몸을 위한 양식을 먹는 거예요. 앞서 말했듯이 우리는요, 우리의 몸을 위한 것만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과 마음을 건강을 위해서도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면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될까? 욕심쟁이, 이기적인 사람, 누군가를 미워하는 사람, 엉망이 되는 거예요. 그래도 다행인 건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과는 달리 우리 친구들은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영혼의 귀한 양식을 먹잖아요. 예배가 그런 시간이거든요. 하나님 말씀을 듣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겐 예배가 소중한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말씀교회 어린이 여러분, 우리는 먹어야 합니다. 근데 우리의 뱃속으로 들어가서 우리의 배를 부르게 하는 그런 음식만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과 마음을 건강하게 행복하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도 먹어야 돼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이죠. 성경 말씀을 알 때 우리는 마음의 기쁨이 넘치고 믿음이 넘쳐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바라기는 우리 친구들이 욕심쟁이 동물처럼 먹을 것만 생각하는 그러한 사람이 아니라 말씀을 듣고 말씀을 깨달아서 하나님과 이웃을 아끼고 사랑하는 멋진 주일학교 친구들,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도하고 기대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의 모든 생명체는 먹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닮은 인간은 단지 음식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기쁘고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저희는 더욱더 예배에 잘 참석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잘 들어서 건강한 몸과 함께 아름다운 영혼을 가진 어린이들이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coughs> 찬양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다 함께 찬양합니다. 율동도 따라하고 찬양도 한 목소리로 함께 찬양합니다.
어두운 세상 비춰주는 저 등대처럼 내가 사는 이 세상 빛이 되라고 주 예수님 나를 향해 계획하셨네. 믿음에 굳게 서서 살아가리라. 하나님이
나를 나를 사랑하심을
하나님께 나를 위한 계획이 있음을, 하나님이
언제든지 함께 하심을
믿음에 굳게 서서
보여주리라.
어두운 바다 비춰주는 저 등대처럼 내가 사는 이 세상 빛이 되라고 주 예수님 나를 향해 계획하셨네. 믿음에 굳게 서서 살아가리라. 하나님이
나를 나를 사랑하심을
하나님께 나를 위한 계획이 있음을, 하나님이
언제든지 함께 하심을
믿음에 굳게 서서 보여주리라. 믿음에 굳게 서서 보여주리라.
네, 우리 찬양을 마쳤고요. 우리 다 함께 교회 소식 몇 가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광고는 그 코로나가 얼른 끝나도록 이렇게 기도, 우리 친구들도 기도 같이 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부터 드디어 다음 주 오후 두 시부터 주일학교 예배가 시작됩니다. 현장 예배라고 하죠. 그래서 내 가정이 이렇게 예배를 드릴 거예요. 다음 주에 만났으면 좋겠고요. 어, 저희는 언제 예배 드리나요? 한 주에 다 못 드립니다. 그래서 두 주에 나눠서 열한 시, 두 시 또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데 자세한 내용은 각 반 선생님과 또 부장 선생님께서 정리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다음 주에 만나고요. 예배가 끝난 후에 각 반 선생님들에게 안부 전화를 꼭 해주세요.
선생님들도 기도하고 걱정하는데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께 기도를, 아니, 이렇게 안부를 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다 함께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 주기도문으로 주일학교 두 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일학교 두 시 예배를 마쳤습니다. 우리 가족과 함께 오늘도 행복한 주일이 되기를 바랍니다.